길티에서 잡기를 쓰려면은 상대 캐릭터가 굉장히 가까워야 되고요. 이렇게 굉장히 가까워야 되죠. 그리고 앞이나 뒤 에이치에스를 누르고 같이 누르고 에이치에스를 누르면은 잡힙니다. 이 일정 거리를 익혀주시는 게 좋겠고, 또 그리고 잡기를 쓰고 싶을 때는 그냥 단발로 눌러도 되는데 안전하게 누르면 단발로 되는 게 좋겠죠. 근데 잡을 수 있는 거리에서는 이렇게 연타를 해도 잡, 연타를 해도 잡혀요. 그리고 또 거리를 잘 달려가다 잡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, 달려가다가 잡기를 하려면은 이 달리다 보면 관성이라고 있어서 이렇게 붙어, 관성이 붙어서 바로 멈추지 않아요. 그래서 달리다가 잡, 잡기를 할, 잘 하려면은 이렇게 뭐 압박을 하다 달리다 잡기를 하고 싶으면은 fortress defense를 사용한다. 그러니까 fortress defense는 내가 무슨 행동을 하던 기본기에 한해서 일, 이 프레임 내에 캔슬을 해줍니다. 이렇게 관성이 안 붙는 걸 볼 수 있죠, 달리기 중에. 그쵸? 그래서 잡기를 하는 팁은 상대와 나의 거리를 잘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잡을 수 있는 거리에 대한 감을 입히, 익히시는 게 좋아요. 특정 캐릭터마다 이제 캐릭터마다 잡기 범위가 틀리기 때문에 내 캐릭터가 잡기 범위가 넓으면은 잡기를 자주 써주셔도 좋고, 내 캐릭터의 잡기 범위가 많이 짧다 싶으면은 많이 짧거나 혹은 또 에이치에스의 성능, 이 에이치에스의 성능에 따라서 길티는 잡기의 효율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. 뭐 에이치에스 성능이 좋다, 아니면 또 잡기의 거리가 길다, 이 정도가 되면은 잡기를 자주 긁으셔도 좋은 캐릭터예요. 그러니까 길티에서 다시 말씀드리면 길티에서 잡기를 잘 쓰는 팁은 상대와의 거리를 잘, 항상 잘 본다. 그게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음, 타임, 정확한 타이밍이 중요해요, 항상. 그리고.